In progress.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하나님의 말씀을 운명의 책이라는 제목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사람의 운명이 결정되는 책이 성경 안에는 나와 있습니다. 계시로 그것이 보여졌습니다. 그 사람 일생의 모든 활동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구원하기 위하여 어떤 섭리를 베푸셨는지, 그리고 천사들이 어떻게 활동했는지, 천사들이 특별히 사탄의 군대인 악령들을 물리치고 그 사람을 구원으로 인도하기 위하여 어떤 활동을 했는지, 그러한 모든 내용들이 소상하게 적혀 있는 책이 있습니다. 그 책이 바로 요한계시록 오 장에 나오는 일곱 인으로 봉해진 두루마리 책입니다. 그 책의 내용과 함께 우리 그 운명의 책이 우리에게 어떤 관계가 있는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중요한 말씀은 다니엘서 이 장 사십사 절에 나와 있는 말씀입니다. 이 열왕의 때에 하늘의 하나님이 한 나라를 세우시리니 이것은 영원히 망하지도 아니할 것이요 이 모든 나라를 쳐서 멸하고 영원히 설 것이라. 열왕의 때라 그 말은 수많은 국가들을 가리킵니다. 수많은 국가들이 난립해 있는 이 세상에서 마지막 때에 하나님께서 하나의 국가를 세우신다는 것입니다. 온 세계를 통일할 뿐만 아니라 이제는 더 이상 망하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가 이 지상에 최후로 세워지게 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약속을 아주 분명하게 해주셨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이, 이 신상을 여러분 성경을 공부하시는 분들은 잘 아실 겁니다. 다니엘서 왼, 왼쪽에 나와 있는 여기 신상은 다니엘서 이 장입니다. 그리고 이 오른쪽에 나와 있는 여러 짐승들의 그림은 다니엘서 칠 장입니다. 오늘 이러한 내용들을 자세히 살펴볼 수 있는 시간적인 여유는 없지만 중요한 것은, 아주 중요한 것은 바로 이 점입니다. 이 다니엘서 신상, 이 계시가 주어진 때가 비씨 오백오십 년경입니다. 다니엘이 하나님으로부터 이 계시에 대한 해석을 들었습니다. 물론 이 계시는 신바벨론 제국의 왕이었던 느부갓네살 왕이 이 계시를 보았는데 이 계시를 기억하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다니엘이 이 그 왕이 꾸었던 꿈을 말해주고 이 꿈의 의미를 설명해 주었습니다. 놀랍게도 이 계시는 신바벨론 제국부터 여기 발가락 세상 끝까지 이어지는 이천오백 년간의 역사를 담고 있습니다. 이건 세상 어떤 종교 문서에도 이런 계시는 없습니다.
그 이유는 아주 분명합니다. 인간이 할 수 없는 능력 중에 하나가 예언인 것입니다. 인간은 미래를 볼 수 있는 눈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세상 기독교 이외에 다른 어떤 종교도 예언이 없는 것입니다. 예언이라고 해봐야 아주 막연한 예언, 그저 맞으면 맞고 안 맞으면 마는 그런 정도의 예언입니다. 그러나 이 예언은 비씨 오백오십 년경부터 오늘 우리가 사는 이 시대까지 이천오백 년간 정확하게 이 예언이 성취되어 왔습니다. 인간의 능력으로는 불가능한 예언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아니고는 이 예언을 주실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하나님의 책이고 성경의 종교는 진리고 성경의 종교는 바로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인식하게 됩니다. 이 신바벨론, 신바벨론 느부갓네살 왕이 매우 의미심장한 이 신상을 꿈에서 보았습니다. 머리는 금으로 되어 있고, 그다음에 가슴과 양팔은 은으로 되어 있고, 허리는 구리로 되어 있고, 양다리는 철로 되어 있고, 그다음에 이 발과 발가락은 진흙과 철이 섞여 있는 아주 괴상하고 거대한 신상이었습니다. 이게 다니엘이 이, 이것을 해석해 주는데, 먼저 이 금으로 된 머리는 신바벨론 제국을 상징한다고 설명했습니다. 두 번째로 은 가슴은 바벨론을 멸망시킨 페르시아 제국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구리 부분은 페르시아를 멸망시킨 이, 이 헬라, 그리스 알렉산더가 건국한 헬라 제국을 가리키고, 헬라 제국은 나중에 로마 제국에 의해서 멸망이 됐습니다. 이렇게 아주 정말 예언대로 가지런하게 이 예언이 이어져 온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로마는 누구한테 망했습니까? 어느 한 국가한테 망하지 않았습니다. 유럽 동쪽에서 몰려오는 게르만 민족에 의해서 로마가 분할되고 멸망됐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프랑스나 독일이나 스페인이나 영국이나 이런 유럽 국가들이 게르만 민족에 의해서 성립된 국가들입니다. 그래서 이 발과 발가락이 갈라지는 것처럼 이렇게 갈라졌습니다. 다니엘은 다시 설명하기를 이 발가락 시대에 하늘의 하나님이 한 나라를 세우실 것이라고 예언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왕이 이 신상을 보고 있을 때에 어디서 돌이 날아와서 이 신상을 공격하니까 이 신상이 그냥 아주, 아주 재처럼 변해가지고 전부 사라져버리고 날아온 돌은 태산을 이루는 것이 마지막 광경이었습니다.
다니엘은 설명하기를 바로 그것은 하나님께서 마지막 때에 세우실 나라라고 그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지금 우리는 이 발가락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직 돌은 날아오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영원한 나라는 지상에 세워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분명하게 알 수 있습니다. 바벨론 제국, 페르시아 제국, 그리스 제국, 로마 제국, 유럽 제국, 이렇게 한치도 착오 없이 이어져 온 이 예언이, 하나님의 예언이 이제 하나가 성취되는 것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것도 분명하게 세워지게 될 것입니다. 그것은 아직 시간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세워지지 않았을 뿐입니다. 그 나라는 지금 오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나라가 세워질 것이라고 다니엘이 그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은 막연하게 지금 시간이 지나가지 않습니다. 이 세상의 역사는 막연하게 흘러가지 않습니다. 이 세상에 세워질 마지막 국가를 향하여 지금 이 세상은 아주 맹렬한 속도로 나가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의 수많은 예언들이 성취되었고 지금도 성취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때에 그 나라가 세워지게 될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다니엘서 이 장에서 시작된 하나님의 그 예언이 이제 성경 마지막 책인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에서 드디어 그 결론이 나옵니다. 저가 수정같이 맑은 생명수의 강을 내게 보이니 하나님과 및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나서 길 가운데로 흐르더라. 우리는 지금 오염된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환경이 끊임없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인간의 힘으로는 막을 수 없는 무너짐입니다. 그러나 이 무너짐이 있은 뒤로 하나님의 영원한, 다시는 오염되지 않는, 다시는 무너지지 않는 그와 같은 나라가, 그와 같은 환경이 이제 하나님께서 창조하시고 그런 나라가 지금 오고 있는 것입니다. 수정같이 맑은 생명수의 강을 내게 보이니 하나님과 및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나서 길 가운데로 흐르더라. 강 좌우에 생명나무가 있어 열두 가지 실과를 맺히되 달마다 그 실과를 맺히고 그 나미, 나무 잎사귀들은 만국을 소성하기 위하여 있더라. 지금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국가를 보여주시고 그 국가에 오도록 여러분과 저를 초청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다니엘서와 요한계시록은 이 마지막 때에 세워질 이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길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로 그 길은 바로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능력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고 다시 그리스도께서는 우리를 위해서 도와주시는 대제사장으로서 우리를 죄로부터 구출해 주시는 구세주, 대제사장으로서 지금 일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진실한 마음으로 그리스도를 찾는다면, 그리스도 앞에 나아간다면 주님께서는 그 사람을 하늘 백성으로 변화시켜 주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새로운 사람으로 만들어 주셔서 영원한 생명을 누리도록 마지막 때에 세워질 그 나라의 백성이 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자, 그 성은 해나 달의 비침이 쓸데없으니 이는 하나님의 영광이 비치고 어린 양이 그 등이 되심이라. 만국이 그 빛 가운데로 다니고 땅의 왕들이 자기 영광을 가지고 그리로 들어오리라. 정말 지금 우리는 상상하기도 어려운 아름다운 낙원, 정말 이 꿈 같은 그러한 세상이 앞으로 펼쳐지게 될 것입니다. 더 이상 눈물과 고통과 죽음이 없습니다. 우리를 괴롭히던 수많은 죄악의 그 습성들, 습관들, 그 세력들이 영원히 사라진 그 다음에 있는 아름다운 세상, 하나님께서 그 나라를 이 지구 위에 건설하시겠다고 우리에게 약속해 주셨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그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사람들을 결정하는 일이 하나님의 일입니다. 그 결정하는 일은 하나님께서 죄인들을 끊임없이 인도하시고 그리고 마침내 그 사람들을 심판하셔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확정하는 일이 남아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오 장 일 절에 보면은 아주 중요한 운명의 책이 나와 있습니다. 내가 보매 보좌에 앉으신 이 오른손에 책이 있으니 안팎으로 썼고 일곱 인으로 봉하였더라. 아주 의미심장한 책이 요한계시록 오 장, 오 장에 나옵니다. 요한계시록 오 장은 하늘 하나님의 궁전의 모습입니다. 바로 그곳에서 죄인들을 구원하시는 속죄 사업이 진행이 되고 또 그곳에서 모든 죄인들, 모든 의인들을 심판하는 하나님의 심판의 사업도 동시에 진행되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은 매우 분명하게 그 장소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고 우리 모두가 비록 지상에 살고 있지만 마음으로 영적으로 그 궁정 속으로 들어가서 그곳에서 진행되는 속죄, 죄를 해결해주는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라고 우리에게 호소하고 있습니다. 그 장소에서 매우 의미심장한 책이 보여지는 것입니다. 일곱 인으로 봉해진 책이 아버지 손에, 하나님 아버지 손에 있었고 그 책이 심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께 옮겨지는 장면이 나옵니다. 여기 지금 이미지가 나오죠. 여기 일곱 인으로 봉해진 책이 아버지 하나님으로부터 아들 하나님인 예수 그리스도께 전달되었고 예수님은 이 일곱 인을 하나씩 떼어가는 과정이 이제 요한계시록 전체의 내용입니다.
떼어가는 과정이 바로 하나님의 심판과 구속사업의 내용입니다. 자, 그 책에, 저 두루마리 책에 무엇이 기록되어 있는가를 보면 우리가 예수님이 인을 떼시는 광경이 어떤 것인가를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분의 손에는 책이 놓여 있었으며 그 책은 하나님의 섭리의 역사, 열국과 교회에 대한 예언적인 역사의 두루마리였다. 섭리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손길입니다. 하나님의 손길은 무엇이겠습니까? 구원입니다. 죄인들을 구원하고 복을 주기 위해서 끊임없이 일하시는 하나님의 모든 그와 같은 섭리가 이 책 속에 다 기록이 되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지금 살고 있는 인구가 얼마나 많습니까? 칠십억이 넘습니다. 지금까지 이 지상에 존재했던 인구가 또 얼마나 되겠습니까? 정말 상상할 수 없이 많은 사람들이 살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사람들을 마치 지상에 한 사람만 있는 것처럼 구원의 섭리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에 의해서 천사들은 끊임없이 성도들을 구원하고 죄인들을 구원의 길로 인도하기 위하여 활동해 왔습니다. 그 모든 약속들이 이 책에 다 기록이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책은 운명의 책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책에 의해서 심판을 베푸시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저의 개인적인 역사도 이 두루마리 책에 다 보관이 되어 있습니다. 그 두루마리 안에는 지구 역사의 시작부터 끝까지 미친 모든 민족 방언, 백성들의 영향력이 상징적인 언어로 수록되어 있다. 이렇게 원고, 구원고 칠, 칠 쪽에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이와 같은 과정은, 자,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서 심판을 베푸시는 장면이 여기 나옵니다. 내가 보았는데 왕좌가 놓이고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가 좌정하셨는데 불이 강처럼 흘러 그 앞에서 나오며 그에게 수종하는 자는 천천히요 심판을 베푸는데 책들이 펴놓였더라. 다니엘서 이 장 아까 우리가 보았던 대로 그 신상에서 마지막에는 무엇이 있었습니까? 돌이 날아와서 그 신상을 깨뜨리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가 건설되는 것이 그 신상의 마지막 순서였습니다. 그런데 그, 그 마지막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려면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확정해야 합니다. 그 하나님의 백성들을 확정하는 순서가 바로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그래서 다니엘은 칠 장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이제 그, 그 하나님께서 세우실 그 나라의 백성들을 심판하는 심판의 장면을 보았습니다.
심판을 베푸는데 책들이 펴놓였더라. 다니엘이 보았던 광경입니다. 그런데 또 심판의 모습이 이제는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에 진행되고 있습니다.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하늘에 큰 음성들이 나서 가로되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 하시리로다. 다니엘서 이 장에서 보았던 하나님의 나라가 이제 드디어 이 마지막 시대에 와서 건국되는 모습입니다. 바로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게 될 때에 지상에 있는 이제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통해서 영원한 하나님의 백성들로 확정되는 그와 같은 모습이 바로 일곱째 나팔 가운데서 나타나 있습니다. 자, 그 나라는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여기 또 한번 우리가 보게 되죠. 다시 저주가 없으며 하나님과 그 어린 양의 보좌가 그 가운데 있으리니 그의 종들이 그를 섬기며 그의 얼굴을 볼 터이요 그의 이름도 저희 이마에 있으리라. 우리는 매일매일 환경이 무너지는 두렵고 가슴 아픈 현실을 보고 있습니다. 도대체 이 환경의 이, 이 붕괴가 언제까지 계속될는지 아무도 알지 못합니다. 북극과 남극의 빙하가 빠른 속도로 녹아가고 있습니다. 바다는 끝, 끝없이 오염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방사능 오염, 전 세계적으로 원자력 발전소가 계속해서 지어져 가고 있습니다. 정말 원자력 발전소는 그저 현재 아직은 묶여있는 원자폭탄과 같습니다. 어떤 사고 때문에 이것이 무너진다면 그것은 누구도 걷잡을 수 없는 대재앙이 되는 것입니다. 경제가 무너지고 도덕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무너진다면 그 다음에는 무엇이 오겠습니까? 인간의 능력으로는 상상할 수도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책에는 매우 분명하게 그 미래의 모습이 나와 있습니다. 이 열왕의 때 하늘의 하나님이 한 나라를 세우시리니 그 나라는 영원히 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다니엘과 요한계시록은 하나님께서 이와 같은 놀라운 이상을 주시고 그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백성들을 준비하시는 하나님의 모든 섭리가 약속되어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진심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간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받아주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 마음속에 거룩한 변화를 겪게 하셔서 그래서 하늘 백성이 될 수 있는 윤리적, 도덕적 인격을 갖춘 사람들로 만들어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염되지 않는, 붕괴되지 않는 영원한 세상에 살도록 우리에게 그렇게 섭리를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오늘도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